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도 잘 지내셨죠? 자, 이번 영상은 아주 특별한 제품이 될 것 같은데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플라잉 머신입니다. 이 제품은 레고라고 하기에는 아주 특별한 제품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작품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브릭수가 500piece도 안 되고 발매가가 89,900원에 다소 높은 가격으로 형성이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할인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70,000원대로 구매를 했어요. 제품은 다빈치의 가장 유명한 발명품인 오니솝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요. 박쥐나 새 그리고 연처럼 날개로 나는 동물들에서 영감을 받은 비행기예요. 실제 비행기를 보면 10m에 달하는 날개 폭에 소나무 프레임과 실크천을 사용해서 아주 가벼운 구조였다고 합니다. 이런 엄청난 작품을 레고로 만들게 해줘서 디자이너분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선 박스의 아트를 살펴보면 제품을 강조하도록 검정색 바탕에 그라데이션을 넣어주었고요. 뒷면에는 제품의 크기와 디테일 샷이 있어요. 박스 안에는 종이 봉투로 4번까지 넘버링이 되어 있고요. 황토색 봉투도 있습니다. 이 봉투에는 날개를 따로 동봉해 주었고요. 날개는 부드러운 천을 사용했는데 진짜 모양이 박쥐 날개 같아요. 자, 이제 설명서를 볼게요. 자, 설명서의 첫 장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화가로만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기술자나 공학자 그리고 비행기에 대한 열정도 강조하는 내용인데 저도 모나리자나 최후의 만찬만 생각했는데요. 역시 천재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장은 다빈치가 새처럼 날고자 하는 꿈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디자이너의 인터뷰가 있습니다. 뒷면에는 브릭 품번과 작동 기믹에 대한 설명도 있어요. 자, 이제 조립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스탠드를 만들어 주는데요. 수직 프레임부터 조립을 합니다. axle은 비행체를 고정시키는 곳이에요. 그리고 상부를 마감하면 되고 이제 바닥 쪽에 모듈을 만들어서 그대로 부착을 해주면 되는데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하게 조립이 돼요. 그리고 사이드도 돌출된 구조물과 결합하는 과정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단계는 마무리가 돼요. 자, 두 번째 단계는 비행체 하부를 만들어 주는데요. 이렇게 body frame을 먼저 만들어줘요. 그리고 상부에 브릭들을 추가로 쌓아주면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서스펜션 모듈이 날개를 작동하기 위한 모듈인데요. 이렇게 상부에 장착을 해주고 앞쪽으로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axle을 회전하면서 스프링이 압축이 되면서 날개가 작동이 되겠죠. 그리고 상부에 브릭을 쌓아주면서 다시 조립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모듈을 만들어서 이렇게 몸체에 부착을 해주면 되고요. 이제 사이드의 브릭과 패널로 마무리를 해주면 두 번째 단계도 마무리가 돼요. 세 번째 단계는 body 상부를 만들어주는데요. 꼬리 쪽에 모듈도 만들어서 부착을 하고 앞쪽에는 창문 브릭을 사용해서 사각 프레임을 만들어서 표현을 해주었어요. 이 모듈은 body 상부의 모듈이고요. 그대로 body에 장착해주면 됩니다. 이제 날개 작동을 위한 모듈을 장착을 해주는데 이 부분이 링크가 연결되면 같이 움직이겠죠. 꼬리 프레임은 자연사 박물관의 공룡이나 인듀어런스호에 사용되었던 브릭이고요.
axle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작동이 되겠죠. 이 모듈은 스탠드와 결합을 하는 모듈이고요. 바디 쪽에 장착을 해주고 이렇게 고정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듈은 꼬리 쪽과 날개를 연동하는 모듈인데 지금은 작동이 안 돼요. 이렇게 실을 사용해서 양쪽 axle에 고정을 해주면 레버를 눌렀을 때 작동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세 번째 단계도 마무리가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비행체를 마무리하는데요. 날개 쪽의 작동을 위해서 링크로 연결을 시켜주는데 이렇게 동작이 되겠죠. 모듈은 실제 새의 날개를 그대로 형상화했기 때문에요. 두꺼운 메인 뼈를 표현한 프레임에 깃털에 부착된 얇은 지지뼈를 브릭으로 표현해 주었습니다. 완성된 모듈은 axle로 고정을 해주면 돼요. 반대쪽에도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 뒤쪽에 추가로 브릭을 장착하면 됩니다. 앞쪽에는 실을 사용해서 모든 날개를 작동시킬 수 있도록 도르래 시스템 브릭도 장착을 해주고요. 이렇게 실을 사용해서 날개를 작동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다시 스탠드에 고정을 해서 날개도 붙여주면 되고요. 이렇게 브릭으로 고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빈치 피규어를 조립해서 스탠드에 고정하면 플라잉 머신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조립을 해봤는데요. 조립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만들고 나니까 생각보다 크기도 크고요. 색 배합도 아주 잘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갈색과 황갈색 그리고 포인트로 회색이 잘 어우러지면서 다빈치의 스케치처럼 예술적인 분위기도 잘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을 타고 이어지는 구조나 테크닉 기믹이 보이는 프레임도 전혀 어색하지 않았고요. 아주 멋스러운 것 같은데요. 특히 날개 쪽은 다빈치의 오니솝터와 아주 유사하게 디자인된 것 같은데 상부의 스티치 포인트도 예술적인 분위기를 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 작동 기믹을 보면 테크닉 제품 중에서는 가장 참신했고 기술적이고 공학적인 조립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여기 트리거를 작동시키면 날개와 꼬리가 함께 작동이 되는데요. 바디를 따라서 연결된 실들이 함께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죠. 꼬리 쪽도 보면 고무 브릭을 사용해서 평상시에는 압축된 상태였다가 트리거를 작동시키면 압축된 고무가 떨어지죠. 그리고 앞쪽에 날개와 연결된 실을 잡아당기면 이렇게 날개를 아래로 내리는 동작을 같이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트리거를 잡아당겼을 때요. 중앙의 쇼크옵서버가 압축을 하게 되는데 이 세 가지의 기능을 이 트리거 하나로 모두 작동이 되게 만들었어요. 앞쪽에 원형 브릭을 사용해서 도르래 구조를 간단하게 표현했는데요. 정말 이 제품은 조립하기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옆에서 보면 진짜 새가 나는 것처럼 날개뿐만 아니라 바디도 같이 움직이도록 만든 메커니즘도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이런 제품은 무조건 스탠드가 있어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고 axle을 사용해서 거치하기 때문에요. 90도 간격의 방향으로 전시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미니 피규어는 다빈치 피규어를 넣어주었는데 덤블도어 피규어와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머리나 수염은 덤블도어 브릭을 사용한 것 같아요. 바디 프린팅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지만 페이스는 two face가 아니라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들고 있는 프린팅 타일은 다빈치 비행기의 스케치를 나타내주고 있고요. 반대쪽에는 하얀 깃펜을 표현해 주었어요.
500피스도 안 되는 브릭수의 미니피규어를 포함해서요. 이 정도의 디테일과 기믹과 그리고 전시할 수 있는 스탠드까지 주어서 너무나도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발매가가 조금 아쉽죠. 그래서 이번에 계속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할인가에 구매하셔서 조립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